안녕하세요, 힐링셰프입니다.
오늘은 닭가슴살 우삼겹 떡볶이.
그리고 굴, 순두부찌개 이렇게 두 가지 요리를 준비해봤습니다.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요리를 준비하게 된 이유가 뭔가요?
오늘 오시는 게스트분께서 프로틴을 엄청 좋아하신다고 기존에 있는 밀키트에 응용을 해봤습니다.
음. 어...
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우삼겹 떡볶이에 닭가슴살을 넣었고,
저는 굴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이 굴은 타우린이 굉장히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, 타우린은 여러분이 마시는 에너지 드링크에도 좀 많이 함유가 되어 있을 정도로 활력에 큰 도움을 주고요.
음, 그치.
남성 호르몬을 만드는 아연이 굉장히 풍부해요.
원래 굴이 남자한테 좋다고.
그래서 네, 그런 속설도 있습니다.
<laughs> 그러니까.
아무튼 오늘 이렇게 소중한 재료를 가지고 한번 밀키트를 만들어 볼 건데,
혹시 근데 굴 좋아해요? 나 굴 진짜 좋아하거든.
어,
집에서 막 엄청 쌓아두고 초장에 찍어 먹어. 짱 좋아해, 굴.
어, 근데, 근데, 어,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주자면 노로바이러스 걸리는 위험이 꼭 있기 때문에 생굴보다는 저는 익혀 먹는 걸 추천해요.
어. 어. 오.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.
네.
고기부터 구워줄까요?
오케이. 고기를 하나씩 구워주시고, 원래 고기 구우면 안 되거든요.
어, 어디 있어? 냄비 뚜껑이. 네, 일단 간단하게 볶았으니까 순두부찌개 재료를 손질해보죠.
간단합니다. 그냥 나머지 다 넣으면 돼요.
우선은 나머지 여기 있는 재료를 모두 다 넣어줍니다.
음. 굴은 소금물에다가 한 세 번 정도 씻어주시면 돼요.
어, 근데 난 사실 굴을 씻는 걸 몰랐었거든.
아, 그래.
형준이 어머니께서 굴은 소금물로 씻어야 된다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
네.
그러면 이제 바로 순두부찌개를 넣어볼까요?
주걱으로 예쁘게 잘라줍니다.
보글보글 끓여주기만 하면 끝!
끝! 완성입니다. 이 분 좀 남았을 때 그때 굴 넣어주시면 됩니다.
음, 음. 네, 그럼 다음으로 우리 닭가슴살 우삼겹 떡볶이를 시작해보도록 하죠.
네. <laughs>
라면사리, 양배추나 우삼겹.
고기.
레시피 따위는 안 본다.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십시오.
알겠습니다.
냄비에다가
오케이.
떡볶이는 뭐 물 조절만 잘하면 망하지 않는다.
잠깐만, 이거 오 분 지난 것 같은데 굴을 넣겠습니다.
오늘도 역시 우당탕탕인가요?
아, 우당탕탕 맞습니다. 저희는 항상 우당탕탕이고요. 굴을 넣고 한 이 분 정도 더 끓여줍니다.
일단 우삼겹이 대충 구워졌으면 한쪽에다 놓고 물을 올려서 끓입니다. 어묵 넣고 야채 넣고 떡볶이는 이렇게 다 때려 넣으면 끝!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, 아, 오늘 게스트분께서 우리 요리하는 걸 안 보셨으면 바랬는데 옆에서 보고 계셔가지고 <laughs> 슬금슬금 끓기 시작할 때 닭가슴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우삼겹살과 닭가슴살. 떡볶이에 닭가슴살 처음 넣어가지고 <laughs> 나 이런 거 넣을 때마다 철칙이 있는데 이런 거 좀 크게 크게 넣어야 돼. 그래야 뭔가 좀 더, 아, 이 재료가 들어갔구나 라는 그런 기분 좋음이 있어서 너무 작게 하면 안 되고 약간 좀 크게.
아,
한쪽엔 우삼겹을.
한쪽엔 닭가슴살을. 거의 단백질을 거의 막 완전히 때려 넣지, 거의 이 정도면.
오케이, 오케이. 짜잔. 자, 완성됐습니다.
십오 분 컷.
네, 이 두 개의 요리를 하는데 십오 분밖에 안 걸렸습니다.
아.
원래 밀키트에다가 저희가 좋아하는 재료, 그리고 영양분이 많은 재료 이런 것도 좀 더 추가를 해서 굉장히 먹는데도 이제 죄책감이 전혀 들지 않도록.
음. 그니까.
네.
원래, 원래 있었던 거에 그대로 하면 살짝 좀 마음의 양심이 좀 찔리는데 뭔가 좀 더 첨가하면 아, 내가 이 사람을 위해 뭔가 더 노력을 했다.
네. <laughs> 음, 음.
나는 그 마음이 들어가니까 훨씬 더 좋더라고, 기분이.
마치 홈메이드처럼. 어, 홈메이드 맞죠?
그니까. 어, 홈메이드지 이거는.
어, 홈메이드죠. 네.
어. 그러면 이따가 게스트분과 함께 맛있게 시식을 해보도록 하죠.
네. 혹시 더 신박한 조리 방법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
안녕.